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삼 장입니다. 그런데 삼 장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이십일 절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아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오늘은 사도행전 삼 장의 내용을 다루기에 앞서서 요한복음 십사 장의 내용을 통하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사역을 감당하시기 직전에 제자들에게 당신이 떠나시고 성령 하나님이 오셔서 제자들과 함께하게 될 것을 말씀하셨던 내용을 먼저 확인한 후에 다음 시간에 사도행전의 본문의 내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앉은뱅이에게 행하였던 일은 사람들이 볼 때에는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자에게 행한 기적과 같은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저들은 자신들의 일을 그리 특별하거나 대단한 일로 여기거나 나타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기적이 자신들의 특별한 경건이나 권능이 아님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들은 그 기적의 주인공을 너무도 잘 알고 있었고 오늘 일어났던 일도 바로 그 성령 하나님이 행하신 것임을 부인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이처럼 사도들의 모습이 사람들과는 정반대로 차분할 수 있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증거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사도들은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후에 성령의 임재하심과 성령의 실제적 역사를 계속 체험할 수 있었기에 비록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성령의 주도적 역사하심은 마치 이전에 예수님과 함께하며 따르고 있었을 때 예수님께서 행하셨던 일과 전혀 다르지 않다는 것을 깨닫게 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미 예수께서 말씀하셨던 것이었기에 더 이상 놀라거나 신기하게 여기지 않게 된 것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께서 왜 당신이 떠나시는 것이 더 유익하다고 말씀하셨는지 제자들은 약속하신 대로 예수께서 승천하신 후에 또 보내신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확실하게 알게 되었고 이제 제자들은 지난날 예수를 따르던 것과 같은 모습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기 위하여 기도에 집중할 수 있게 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과 성령님은 한 분이신 동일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저들이 알게 되었을 때 사도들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이 이전에 예수님을 따르던 것과 동일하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한다는 그 방향성을 명확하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령은 바로 예수의 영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전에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떠나시는 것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던 제자들에게 이와 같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오늘 먼저 다루게 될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내가 어디로 가는지 그 길을 너희가 아느니라.
먼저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삶의 궁극적 목표가 하나님이 계신 곳 영원한 하나님 나라임을 분명하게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다시 나아가 하나님과 더불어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것임을 정확하게 말씀하여 주신 것입니다. 이 일에 예수께서 그리스도 되사 그 길이 되어 주신 것이었고 그 길을 열어주신 것이며 그 길로 끝까지 인도하여 주실 것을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실 때 제자들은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잘 몰라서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너희가 나를 알았더라면 내 아버지도 알았으리로다. 이제부터는 너희가 그를 알았고 또 보았느니라. 빌립이 이르되 주여, 아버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옵소서. 그리하면 족하겠나이다. 제자들은 거룩하신 하나님과 실제적으로 함께 산다는 것이 잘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주님이 예배하러 먼저 가신다는 새 하늘과 새 땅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전혀 생각지 못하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제자들이 그동안 생각하는 하나님 나라는 지금 예수님과 더불어 새롭게 회복된 이 땅에서의 나라 정도였을 뿐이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거룩하신 하나님을 직접 대면하며 볼 수 있다는 것인지 그것도 제대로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동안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하나님은 어떠한 분이십니까? 하나님을 대면하는 자는 전혀 살 수 없는 거룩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대면하고 하나님과 함께 산다? 그런 것은 상상치도 못했습니다. 그냥 예수님을 왕으로 세우시고 그의 백성 되어서 그분과 함께 이 땅에서 이루는 하나님 나라라는 개념은 알았는데 그 하나님 나라가 영원하신 천국을 의미하는 것인 것을 그들은 제대로 생각지도 못하고 인식 자체가 없었던 것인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 하나님이 계신 곳으로 가서 준비하신다고 말씀하시며 천국의 개념을 명확하게 말씀해 주신 거예요. 제자들은 당황했었죠. 지금 빌립과 도마가 하나님 아버지를 보여달라는 요구는 모든 제자들을 대표해서 그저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이해할 수 없으니 좀 납득되게 다시 설명을 해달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볼 수 없다는 걸 잘 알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하는 것이에요. 저들이. 좀 제대로 좀 이해할 수 있도록 좀 말씀 좀 다시 한번 해봐 주세요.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신 건 도대체 무슨 말씀입니까? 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빌립아, 내가 이렇게 오래 너희와 함께 있으니 네가 나를 알지 못하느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거늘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이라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는 내 안에 계신 것을 네가 믿지 아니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는 말은 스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셔서 그의 일을 하는 것이라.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심을 믿으라. 그렇지 못하겠거든 행하는 그 일로 말미암아 나를 믿으라. 이 말씀이 도저히 인간적인 상식과 지식 안에서는 도대체 예수님이 무슨 말씀하시는지 몰라요. 그런데 성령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임하는 것을 보면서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거하시고, 그렇다면 그 성령 하나님이 내 안에 오셨다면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고 내 안에 그 예수께서 계시고, 이 모든 부분들이 이제 하나로 연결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직접 만나게 된다는 것을 상상치도 못하고 있던 저들에게 천국은 그 하나님과 직접 대면하며 사는 곳임을 말씀하시며 그 하나님의 모습을 그동안 너희는 나를 통하여 체험하고 있었던 것임을 알려주셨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말씀이지? 나를 본 자는 하나님을 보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거든요. 그게 무슨 말입니까? 나는 예수님만 뵀는데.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통하여 나타났던 창조 역사가 바로 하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온 자신을 통하여 드러내신 하나님의 모습이셨음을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또한 그보다 큰 일도 하리니 이는 내가 아버지께로 감이라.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심을 그 말씀을 들을 때에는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제자들은 죄 없으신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행하실 하나님의 구원이 어떠한 것인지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구원은 하나님께서 본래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영을 부으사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그 사람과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기뻐하셨던 그 창조의 모습으로 회복을 의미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창세기를 통해서 계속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것 있죠. 사람의 모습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닮게 하시고, 그 이유는 무엇이에요? 하나님과 더불어 대면하며 하나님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모습으로 함께 사는 것. 그것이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신 모습이었어요. 지금 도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대면하면 죽는다고 생각했었던 그 의식은 왜 있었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대면할 수 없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런데 그것이 본래 사람의 모습은 아니에요.
본래 사람의 창조된 모습은 하나님의 영을 함께 부으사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모습으로 하나님과 더불어 연합하여 기뻐하고 교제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고 하나님이 창조하신 육신은 죄로 부패하고 오염된 모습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또 창세기에서는 사람의 범죄함으로 땅도 오염되고 저주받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땅에서는 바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과 다시 함께하며 교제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공간과 모습들이 사라진 것이에요. 하나님께서 다시 구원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을 회복하여 주실 때는 다시 새 에덴, 그러니까 새 하늘과 새 땅을 다시 하나님께서 지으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회복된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먼저 가셔서 우리가 거할 곳을 예비하러 가신다는 말씀이셨고, 또 가 계시는 동안 이 땅에서는 주님께서 대신하여 성령을 보내주셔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그 하나님과 함께할 거룩한 백성의 온전한 모습으로 우리를 끝까지 인도하여 주신다는 약속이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하나님 나라 천국은 단순히 이미지 속에 있는 상상의 나라가 아니라 정말 진짜로 하나님을 대면하며 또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는 에덴의 동산과 똑같은 거룩한 새하늘과 새 땅의 모습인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그 약속을 하시면서 또 다른 보혜사로 보내실 성령을 그렇게 말씀하셨던 것이었습니다. 때문에 예수님께서 죄 없으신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셔서 보여주셨던 모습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는 참된 사람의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것이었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과 연합하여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모습을 그대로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을요, 자기들과 구별하고 다르다라는 것을 이렇게만 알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능력이 많으신 분이에요. 자신들은 능력이 없고 예수님은 굉장히 특별한 모습으로 보이지만 예수님께서 사람의 모습과 근본적으로 다른 모습은 능력에 있지 않고요, 죄 없으신 분이에요. 이 땅에 예수님께서 사람의 몸으로 오셨을 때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사람의 모습의 그 모델은 무엇이냐면 죄 없으신 분으로 창조된 사람의 모습이 어떠했던 것인지를 우리에게 모델로 보여주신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모습은 우리가 늘 기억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고 죽은 자를 일으키시고 뭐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말씀하신 걸로 생각해서 예수님의 특별하심을 보려고 했었는데, 예수님께서 보여주셨던 본래의 모습은 뭐냐면 참된 사람의 모습은 어떠한 것인가. 그래서 예수님은 늘 사역하시기 전에 더 집중하셨던 것이 기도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기도는 단순히 그 행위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뭐냐면 하나님과 연합한 모습이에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모습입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기뻐하는 모습이에요. 그게 사람의 본래의 모습이니까. 그리고 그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으로 회복해야 될 온전한 창조의 본래 모습으로 회복될 사람의 모습이니까. 왜? 그 모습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과 영원토록 그렇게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살 것이니까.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 하나님이 내주하시는 모습을 사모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 성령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신 모습이 본래 사람의 모습으로 회복된 모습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저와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의 죄가 사함받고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모실 수 있었던 것은 이 땅에서 우리들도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살 수 있게 됐다는 것입니다. 비록 우리의 죄로 오염된 모습은 여전히 그 육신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과 연합할 수 있는 거룩한 모습으로 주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으로 우리를 그렇게 변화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참된 사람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보여주셨던 모습은 하나님과 연합하는 모습, 하나님 한 분만으로 기뻐하는 모습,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모습을 그를 통해서 온전히 드러내 보여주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예수님을 통하여 드러내셨던 하나님의 역사는 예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을 통하여 다시 하나님과 사람이 만날 수 있는 길을 여시고 또 떠나신 후에 새롭게 오실 성령님을 통하여 동일하게 함께하사 하나님의 역사를 또 이루게 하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하면 나의 계명을 지키리라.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왜요? 죄 있는 자는 거룩하신 하나님을 모실 수 없기 때문에. 그런데 주님께서 십자가의 대속의 죽으심을 통하여서 우리 가운데 그 성령 하나님이 거하실 수 있게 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습니다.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가 내게로 오리라. 조금 있으면 세상은 다시 나를 보지 못할 것이로되 너희는 나를 보리니 이는 내가 살아있고 너희도 살아있겠음이라. 그날에는 내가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자, 여기서 살아있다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 주님 안에 성령께서 계시고 우리도 살아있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 생명의 영 되신 성령 하나님이 우리 안에도 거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산자가 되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이 삼위일체의 한 분이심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삼위일체라는 표현은 쓰지 않으셨지만 계속 이 말씀을 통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이 한 분이심을 명확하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비록 그때에는 잘 알지 못하였으나 성령의 역사를 체험하게 되면서 예수님께서 떠나셨지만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지금도 함께 계시고 있음을 알게 되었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다는 것이 바로 지난날 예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과 다름이 없다는 것도 잘 알게 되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비록 사람들이 자신들을 통하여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기적을 일으킨 것처럼 알고 있었을지라도 능력의 주인공 되신 성령님, 그리고 그 성령님은 바로 예수의 영이심을 알고 그 예수를 온전히 증거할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지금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 하나님은 이천 년 전에 제자들과 함께하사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증거하셨던 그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의 대속의 죽음으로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고 부활하사 구원의 증거를 보여주셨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성령으로 함께 계시고 있는 것입니다. 성령님은 바로 예수의 영이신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오늘도 예수의 영 되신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우리는 주님과 오늘도 더불어 함께함으로 당당하게 자신감 있게 담대하게 또 우리에게 주어진 삶 속에서 주님을 증거하며 주님의 인도함 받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정말 우리에게 죄 없으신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서 보여주셨던 참된 사람의 모습은 하나님이 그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과 연합함으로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주시는 그 은혜를 마음껏 누린 것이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할 때 우리 가운데 오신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들도 하나님과 연합한 자의 축복을 또 그 비밀을 온전히 누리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약속하신 그 이름으로 예수님 이름을 붙잡고 기도할 때 주께서 영광으로 우리에게 임하여 주시고 또 하늘의 신령한 은혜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 응답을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